여기 당신을 위한 특별한 병원 이야기가 있습니다.
직접 담당자가 서류까지 다 띄워주면서 걱정하지 마시고 치료하세요. 그런 경우는 못 봤거든요.
좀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다른 병원에는 뭐 좀 쌀쌀 맞아요.
노동자의 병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복이죠. 큰 복이죠.
녹색병원 저의 희망입니다.
대체 이 병원은 어떤 곳이기에 노동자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걸까요?
선뜻 어디 가질 못해요. 가면은 뭐 MRI 찍어야 된다고 하면은 몇십만 원 들잖아요.
벌이를 못하면 이제 생활비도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laughs>
조경일을 하다가 미끄러지면서 부딪힌 겁니다. 산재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수속을 밟아라 그랬는데 진통제 먹고서 그냥 한 달을 견뎠습니다.
노동자는 아픕니다.
산업재해 인정률 55.2%, 2명 중 1명만 업무상 질병을 인정받지만 인색한 승인을 받는데도 무려 8개월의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데요. 이것이 노동자를 위한 병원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처음에 상당히 걱정했죠. 얘기 들어보니까 뭐 수술비하고 뭐고 1,500에서 2,000 나오는데
비급여 차원의 치료도 병행을 하고 있었고, 전액 다 병원에서 책임을 져주셨으니까
50%를 감해준다 그래요. 저의 희망을 안고 다니고 있어요.
개원 이후 아픈 노동자의 곁을 지켜온 녹색병원. 이제 최초의 노동자 전문 병원 전태일 의료센터로 한 걸음 더 도약합니다.
우선 만나는 사람이 노동자가 아닙니다. 노동을 했던 사람이죠. 이제 노동을 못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일을 하지 못함으로 해서 경제적인 소득이 없고 굉장히 안 좋은 상황들을 전전해야 하는, 아픈 걸 치료해서 현장에서 다시 일하게 하는 것. 그게 노동자의 전문병원이고요.
새롭게 준비하고 있는 시설은 뇌심혈관계 센터인데요. 급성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졸중, 밀접한 관계에 있는 원인이 과로와 스트레스입니다. 병원비, 의료비용이 엄청 많이 나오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 뇌심혈관계 질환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다면 경제적인 지원을 하는 효과가 거의 같기 때문에 계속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노동자들이 일하는 곳에 어떠한 유해물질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평가하고 어떤 직업병이 발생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찾아서 연구하는 곳입니다. 급식 노동자들의 폐암 문제, 그분들한테 발생한 폐암이 직업병인지 어느 누구도 이야기해 주지 않았습니다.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노동자들 건강 문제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노동자들과 함께 찾아내고 직업병 예방과 보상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역할들이 아마 기대될 것 같습니다.
전태일 의료센터는 노동자의 아픈 신체뿐 아니라 아픈 일터, 아픈 사회까지 치료하는 사회연대 의료운동입니다. 노동자의 인권을 지키고 사회를 변화시킬 이 역사적 순간에 우리 조합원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벽돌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의 손으로 세워주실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동참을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강력하게 <laughs> 주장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병원 전태일 의료센터의 완공을 도와주세요.
일하는 모든 이를 위한 전태일 병원에 나와 당신, 우리 모두가 있습니다.
이 병원의 이름은
이 병원의 이름은
이용영입니다.